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물창고입니다. 어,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양평군 청운면 아, 토지 어, 오백구십이 평 그 농막이 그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기반시설 완비가 되어 있는 아, 그런 토지 매물이기 때문에 어, 전원생활 그 하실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아, 그런 매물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그 양평군 청운면 그 오시면 어, 청운면 비룡리라고 있어요. 어, 양평 홍천간 그 육 번 도로에서 그렇게 그 멀지 않은 그 위치에 있고요. 어, 동네는 보니까 그 마을이 이렇게 그 사방이 동서남북이 다 트여 있는 이렇게 그 전망이 좋은, 어, 그런 그 위치가 되겠고요. 어, 지금 보니까 그 이제 장점부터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음, 토지 자체가 이제 그 토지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토지 모양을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지금 토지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. 그 위성 사진으로 보면 그 농막이 그 왼쪽에 있고, 어, 주차 공간이 보이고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그 길게 이런 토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형태가 이제 그 집을 지었을 때 그 토지 활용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토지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국유지, 어, 포장 도로에 접해 있는, 아, 그런 그, 그런 그 매물이 되겠습니다. 이제 요 토지는 또 이제 그 주변 환경이 이렇게 그 큰 하천을 이렇게 그 앞쪽으로 끼고 있어요. 본 토지에서 약 오 분 정도만 걸어 나오면 이렇게 그 대형 하천이 있습니다. 이제 여기 하천이 그, 그 유원지기도 해요. 그래서 여름에 그 행락객들이 좀 오기도 하고 이제 요 부분이 보이죠. 그리고, 어, 낚시도 할 수 있고 또 물도 굉장히 맑은 물이 이렇게 그 흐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풍광이 그 좋은 마을이에요. 이제 이런 부분도 요 토지의 그 장점이다 제가 말씀드리겠고요. 자, 지금 요 토지의 그 가장 큰 그 핸디캡이 뭐, 뭘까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 용도 지역이 그 농업진흥구역, 그 농림지역이죠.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농어민만 그 주택이 가능한 거죠. 농업인. 예. 그리고 아니면 무주택자, 그 주택이 없는 분들, 아, 그런 분들은 건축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일반적으로 이제 뭐 주택이 있거나 어, 그런 분들은 어, 그냥 이렇게 그 농막으로 이용을 하셔야 되고, 나중에 농민 자격을 갖춘 이후에 그 뭐 농업용 그 시설, 뭐 시설, 시설 재배 하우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하시는 방법으로 한번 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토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 앞쪽으로 남서향, 남향 해가지고 전망이 그 비교적 괜찮죠.
오늘 그 서울 쪽 해가지고 이제 뭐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긴 한데 그래도 양평 쪽은 미세먼지가 좀 덜한 편이네요. 이렇게 그래도 앞쪽으로 그 산 조망도 보이고, 어, 좀 약간은 그 동쪽이라서 그 미세먼지의 그, 그 영향에서 약간은 좀 벗어나 있습니다. 그 지하수, 정화조 다 완비가 돼 있죠. 어, 지하수도 대공, 그리고 정화조도 정식 정화조 완비가 돼 있고, 지금 그 농사 그 준비를 위해서 그 비료를 그 토지 위에다가 이렇게 그 놓으셨네요. 이제 요런 토지 같은 경우, 어, 그 전원생활 이제 이렇게 좀 비교적 큰 토지 위에서 전원생활을 하실 분들, 아니면은 그 토지 규모라든지 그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 뭐 지인들끼리 해서 한 두세 가족, 어, 두세 명 정도 오셔서 같이 그 공동으로 하시게 되면은 뭐 그렇게 큰 비용 부담 없이 하실 수가 있고, 그 큰 대형 비닐하우스 안에 이렇게 그 주거형 농막 시설이 있어요. 저 안에 보면은 이제 화장실도 있고, 어, 주무실 수 있는, 어, 그런 그 공간이 있습니다. 지금 요 토지, 어, 양평군 청운면 이렇게 있고요. 어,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그 모든 준비가 다 완료된 토지 이렇게 해서 소개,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연락 부탁드립니다.